자, 강의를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이번 장은 자, 예제 2.8. 자, 해볼게요. 2.8. 자, 보면 건연소 가스가 다음과 같은 조성을 보여줄 때 과잉 공기를 구하여라. 자, 그죠? 과잉 공기에 관한 자, 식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거 앞에서 얘기를 했나? 과잉 공기? 과잉 공기 아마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자, 과잉 공기는 아이고 미안해요. 갑자기 떴지? 자, 이거 뭐야? 잠깐만요. 자, 과잉 공기율은 공식이 자, 이론 산소량 분의 자, 공급 산소량 마이너스 이론 산소량. 그죠? 일단 그죠? 이론 산소량에 비해 자, 여기 공급 산소량에 여기서는 이제 그 실제로 들어간, 그죠? 공기 중에 산소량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론 산소량이 자, 여기 공급 산소량이 만약에 120%면 120이면 자, 이론이 100이다. 그럼 100이면 자, 하면 20%죠. 맞죠? 그 다음에 공급에서 마이너스 과잉 분의 과잉, 그죠? 공급 하면 뭐 이렇게도 쓸 수가 있다. 그죠? 요게 뭐예요? 요게 이론 산소량이죠. 그죠? 이렇게 말로만 좀 이렇게 장난친 건데, 자, 봅시다. 이론 산소량, 그쵸? 그냥 산소량 안 쓸게요. 자, 과잉 공기율은 또 이것도 막 과잉 공기율은 자, 이론 산소량 분의 공급 산소량 마이너스 이론 산소량이다. 공급 산소량 마이너스 과잉 산소량은 이거다. 이렇게 막 외우면 안 돼요. 아, 내가 외우라고는 했는데 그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자, 의미를 생각하면서 식을 외우는 거예요. 봐봐요. 과잉 공기율이잖아요. 과잉 공기율. 그렇죠? 과잉이라는 게 뭐예요? 100%지만은 뭘 더 넣어줘가지고 100% 이상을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서는 산소가 이제 과잉이 됐다. 그렇죠? 그걸 말하는 거잖아요. 봐봐요. 보면 자, 요 식은 좀 이해 가죠? 이론 산소량 분의 자, 공급 산소량 마이너스 이론 산소량, 그렇죠? 곱하기 100. 요건 이해 가죠? 그렇죠? 근데 요거를 또 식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공급 산소량 마이너스 과잉 산소량이죠. 그렇죠? 분의 자, 과잉 산소량. 자, 봐봐요. 자, 과잉 산소량이 뭐예요? 과잉 산소량.
공급 산소량에서 자, 이론 산소량을 빼준 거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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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 이렇게, 그쵸? 그럼 여기 이렇게 하면 요 이론 산소량, 자, 공급 산소량 마이너스 과잉 산소량이 뭐예요? 여기 이론 산소량이잖아요. 이론 산소량. 그쵸? 봐봐요. 과잉 산소량은 자, 공급 산소량 마이너스 이론 산소량이죠. 자, 그죠? 그러면 자, 이 공급, 자, 이거를 왼쪽으로 가고 요거를 이렇게 가면, 자, 보면 이론 산소량은, 그죠? 공급 산소량 마이너스 과잉이죠. 그죠? 그대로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공급 마이너스 이론 산소량은 과잉 산소량 이렇게 바꿔준 거예요. 그죠? 절대로 그냥 따로따로 외우지 말라는 소리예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관계되어 있는 거다. 공급 산소량 마이너스 과잉 산소량은 즉 이론 산소량이다. 그리고 공급 산소량 마이너스 이론 산소량은 즉 요건 과잉 산소량이다. 그렇죠? 맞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아까 말했지만 과잉 공기는 이렇게 머릿속으로 이렇게 외워서 하지 말라는 소리예요. 네. 그렇게 하니까 그냥 좀 자연스럽게 외워지지 않아요? 그렇죠? 자, 봅시다. 그래서 자, 문제 다시 봐요. 딴소리를 좀 많이 했네. 자, 예제 2.8. 건연소 가스가 다음과 같은 조성을 보여줄 때 과잉 공기를 구하여라. 과잉 공기. 과잉 공기. 자, 건연소 가스가 CO2가 13.5%, 자, 산소가 4.1%, 그리고 질소가 82.4%. 그렇죠? 여기 100%죠. 그럼 요거를 자, 100몰로 자, 계산 기준을 해요. 그죠? 그러면 자, 공급 산소량은 이거 앞에서 요걸 따로 써야죠. 그죠? 이거. 공급 산소량은 자, 82.4몰. 그죠? 그러면 반대로 자, 질소가 지금 82.4몰이 존재하니까 자, 공기 중에는 자, 질소가 79%, 그죠? 산소가 21%죠. 그러면 자, 질소량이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반대로 산소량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 지금 질소량이죠? 질소량이 79%인데 자, 이거를 21배만큼 79%의 질소가 21%만큼 공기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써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공급 산소량이다.
그 다음에 과잉산소량은 뭐예요? 과잉산소량. 과잉산소량은 4.1몰이다. 그죠? 여기에 과잉으로 들어갔다. 그죠? 그래서 21.9 마이너스 4.1분의 4.1 23%다. 네, 뭐 그쵸? 여기서 어려운 점이 있나요? 어려운 점이 있나요? 여기서는 어려운 점이 없죠? 요게 왜 이렇게 된지는 알겠죠? 이렇게. 자, 여기서는 자, 우리는 앞에서 맨날 보면 과잉 공급 질소량을 구했잖아요. 맨날요. 그쵸? 공급 산소량을 비해서. 그쵸? 반대로 한 거 반대로. 여기서는 공급 질소량을 알기 때문에 반대로 공급 산소량을 안 거예요. 자, 보면 자, 공급 질소량 대 자, 공급 산소량은 저 79 대 21이 자, 만족을 하죠. 왜냐, 이거는 공기의 조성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자, 공급 질소량은 자, 82.3몰이죠. 여기 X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공급 산소량은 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죠. 그러면 자, 79x는 21 곱하기 82.4. 그렇죠? X는 79분의 21 곱하기 8.4. 맞죠? 82.4. 아니, 82.4. 그렇죠? 이렇게. 네, 됐습니다. 그러면 됐고요. 그 다음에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예제 2.9로 봅시다. 예제 2.9. 이렇게 좀 지금 문제만 많이 풀어서 좀 지루하나요? 좀 힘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죠? 네, 그래서 그래도 이것도 지나가면 또 이론만 공부하는 또 파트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죠? 그죠? 그러니까 계속 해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해봅시다. 계속 보면 이제 여기까지만 가고 계산이 좀 나중에 좀 안 나오네요. 나오고 좀 계산 또 하고. 그쵸. 우리 화학공학과니까 계산을 많이 해야 됩니다. 네, 계산을 많이 해서 단위 환산도 잘하고 해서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자, 이제 문제를 다시 한번 볼까요? 예제 2.9를 봅시다. 예제 2.9.
황화수소 0.5%를 포함하는 메탄가스를 그러면 메탄가스가 얼만큼 있어요? 95%가 있는 거죠? 아니야, 99.5%가 있는 거죠. 그렇죠? 문제 볼 때 이런 생각을 계속 해야 돼요. 자, 황화수소 0.5%를 포함하는 메탄가스를 공기 과잉계수 1.05로 연소하면 뭐야 이게? 그러면 5%와 더 많이 들어간 거네요. 그렇죠? 그죠? 그러면 건연소 가스 중 이산화황은 몇 ppm인가? 이산화황이 뭐냐? 이산화황이 뭐냐? SO2다. 그죠? 그죠? 자, 풀이를 봅시다. 풀이를 보면 계산 기준이 여기서는 1kg 몰로 했네요. 이거는 풀이한 사람 마음이에요. 여기서 뭐 100몰로 해도 돼요. 100몰로 해도 되고 마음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1kg을 했네요. 그래서 메탄 및 황화수소의 연소 반응식은 다음과 같다. CH4 플러스 EO2 이렇게다. 자, 이걸 또, 자, 막 또 앞에서 말한 것처럼 CH4 플러스 EO2는 다 CO2 H2O다. 그 다음에 H2S 플러스 2분의 3 O2는 H2O 이렇게 외우지 말라고 했죠? 그죠? 내가 어떻게 외우라고 했어? CH4 플러스 O2는 메탄과 산소가 반응을 하면, 연소를 하면 그치, 이산화탄소와 물이 나온다. 그래. 이렇게 하면 좀 완전하지 않은 연소 반응식을 세웠으니까 여기서 그러면 왼쪽에 있는 원소 개수와 오른쪽에 있는 원소 개수가 같아야지. 그러면 왼쪽에는 탄소가 하나, 오른쪽에도 하나지. 그리고 H는 자 4개고 여기는 2개네. 그럼 여기다 2를 해줘야겠구나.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산소가 남았죠. 산소는 하나, 둘, 2개. 산소도 하나, 둘, 4개네. 아, 그럼 여기다 2를 이렇게 해줘야지. 요렇게 외우라는 말입니다. 네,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자, 황화수소. 황화수소의 분자식은 황화수소, 황화수소, H2S. 그죠? 그래서 자, 그러면 자, 산소와 만나서 연소가 돼서 요거는 자, H2O와 자, 이산화황이 나오지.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걸 황화수소와 산소가 연소가 되면 물과 이산화황이 나온다는 거를 알고 있어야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여기 왼쪽에는 S가 하나고 황이 하나고 오른쪽 하나다. 그 다음에 H 보자. H는 왼쪽에 두 개고 오른쪽에 두 개네. 그럼 이제 산소를 보자. 산소는 오른쪽에 세 개, 두 개 하나. 그럼 2분의 3을 해주면 되겠구나. 자, 이렇게. 자, 원래 화학 반응식은 원래 화학량론 개수가 정수라고 했죠? 근데 여기서는 자, 그 반응물 1몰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세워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 계산을 하기 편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잠깐만. 자, 봅시다. 여기서 이제 이론산소량을 봅시다. 요거를 자, 1번식이라고 하고 요거를 2번식이라고 해요. 자, 이론산소량을 봅시다. 보면 자, 산소가 메탄이 한 몰 반응하면 자, 산소가 2몰 필요하네. 그럼 여기서 메탄이 자, 아까 황화수소 0.5니까 메탄 가스가 한 99%라고 했지? 그럼 이게 자, 우리는 기준을 1kmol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지금 0.995kg 몰이구나. 그러면 요거는 자, 얼마나? 0.005kg 몰이구나. 자, 그죠? 그러면 자, 1번 반응식에서 자, 그러면 메탄이 0.995몰 곱하기 자, 산소가 2배네? 자, 2배 2 이렇게 곱해준 거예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서도 자, 산소가 얼마큼 소비되는가? 자, 황화수소는 자, 0.005몰이 소비되면 자, 그러면 자, 산소는 0.5몰 곱하기 1.5, 즉 요게 자, 2분의 3이죠. 그래서 1.9975몰 킬로몰이 되는 거예요. 이해했죠? 그 다음에 공급 산소량 봅시다. 공급 산소량. 공급 산소량은 자, 이론 산소량 1.9975에서 거기서 과잉 공기 과잉 개수가 0.5라고 했죠? 그러면 0.5로 곱해요. 자, 앞전에서 말했지만 이 0.5는 100분의 105다. 그죠? 그죠? 요거를 5%라고 문제에서 주어줄 수도 있다. 그죠? 그래서 자, 1.9975 곱하기 1.05는 자, 2.0974kg 몰. 그죠? 그 다음 이제 공급 질소량을 봅시다. 공급 질소량. 자, 우리는 공급 산소량을 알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자, 21분의 79. 이거는 다 앞에서 계속했죠? 하면 요만큼 나온다. 그리고 과잉산소량 봅시다. 과잉산소량은 공급 산소량 마이너스 이론 산소량이죠? 그러면 공급 산소량은 2.0974 마이너스 1.9975는 0.0999 맞죠? 그 다음에 생성된 CO2량은 자, 생성된 여기죠. 여기.
그러면 여기서 아까 메탄이 0.995kg 몰이었으니까 요 한 분자가 반응하면, 여기 1몰이 반응하면 CO2도 1몰이 생기니까 여기 메탄이 0.995kg 몰이 반응하면 0.995kg 몰의 CO2가 생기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자, 생성된 H2O는 자, 1번 반응식, 2번 반응식이 각각 생기죠. 그러면 자, 아까 메탄올이 0.995 킬로몰이 반응하면 자, 물은 0.95 곱하기 2, 그죠? 반응하고 그 다음에 자, 요게 자, 0.005몰 반응하면 물도 0.005몰 킬로몰 나온다. 그죠? 그래서 더해주면 이렇게 된다. 그죠? 이산화황은 자, 황화수소가 0.005kg 몰이니까 자, 한 1몰이 반응할 때 1몰의 SO2가 나오니까 0.005kg 몰. 그죠? 자, 해서 이거를 자, O2는 0, 자, 건기준에서 0.0999. 그죠? 그 다음에 질소는 얼마냐? 7.89. 그 다음에 CO2는 여기 있죠. 이거 이렇게 더해준다. 그렇죠. 그래서 건조 연소가스 중 이산화황은 자, 전체가 자, 8.9899죠. 분의 자, 여기서는 이산화황이 0.005 곱하기 10에 곱하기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그래서 하면 556 ppm이다. 자, 이해 갔죠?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게 혹시 있나? 자, 그러면 자, 네. 그럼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렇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연소 계산 중에서 이제 최대 탄산 가스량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봅시다.
자, 최대 탄산가스량, 자, CO2 max라고 표현을 하네요. 보면 자, 연료를 이론 공기량으로 완전 연소시킬 때, 그죠? 완전 연소시킬 때 건연소 가스 중에 CO2 농도는 최대가 되며, 이때 CO2 양을 최대 탄산가스량 CO2 max라고 한다. 그죠? 그냥 그 완전 연소가 될 경우에, 자, 연료가 완전 연소가 될 경우에, 자, CO2, H2, 그죠? 여기 제가 이거 어떻게 되나? 4개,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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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2개, 이렇게. 네. 요게 완전 연소가 될 때, 요의 가스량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요게 최대 탄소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CO2 max는 자, 연료의 조성에 따라 정해지며 연료에 따라 서로 다른 값을 갖는다. 왜냐하면 이 연료에 따라서, 그렇죠? 어떻게 연소하고, 그렇죠? 얼마큼 반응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요 양에 따라서, 요 양이나 요 물질에 따라서 자, CO2의 양이 다르게 나오겠죠. 네, 그 다음 이제 우리는 또 문제를 또 계속 풀어봐야겠죠. 여기서는 자, 여기가 지금 연소열 계산해서 문제 풀고 조금 이론을 좀 공부하는 또 시간이 있네요. 그래서 거의 여기가 약간 좀 마지막인데, 자, 네. 봅시다. 최대산소량, 탄소가 87% 그리고 수소가 10%, 황이 3%인 중유의 CO2 max는 몇 프로인가? 그렇죠? 전체에서 이거를 태웠을 때 나오는 CO2의 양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야, 완전 연소할 때. 여기서는 자, 계산 기준을 100g의 중유 연료라고 했네요. 그렇죠? 중유 성분 중 가양 성분은 CHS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 이렇게 또 세워봐야죠. 그렇죠? 또 말하지만은 이거를 외우라고 했다고 C 플러스 O2는 CO2, H2 플러스 2분의 1 O2는 H2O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죠. 탄소가 자, 산소와 반응해서 CO2가 된다. 그리고 수소와 반응해서 O2가 H2가 된다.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에 원소의 개수를 맞춰준다. 그렇죠? 그리고 S가 자, 황이 자, 산소와 반응해서 SO2가 된다. 그렇죠? 요 식을 먼저 일단 이렇게 써놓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론산소량을 구해봅시다. 이론산소량을 구하면 자, 요게 합쳐서 100g이라고 했죠? 100g 기준이라고 했죠? 그러면 C는 자, 87g, 그렇죠? H는 10g, S는 3g이죠. 그죠? 그럼 요거에 대해서 자, 몰수로 바꿔야지, 몰수로. 그죠? 몰수는 각각 자, 87에 12, 그쵸? 10 그리고 10, 자, 여기, 어디, 여기, 자, 1이지만 여기서 이제 산소 2, 자, 여기서는 3이지만은 3, 6, 32 이렇게 몰수 되죠. 그래서 이론 산소량은 자, 12분의 87, 그죠? 87. 왜 87이냐? 요게 지금 탄소의 몰수잖아요. 그쵸? 여기 탄소의 몰수가 1이 반응할 때, 한 분자가 반응할 때 산소도 한 분자가 반응하죠. 그러니까 요게 곧 자, 탄소의 몰수는 즉 이론 산소량의 몰수다. 그죠? 원래 12분의 87 곱하기 1몰 이렇게 원래 곱해줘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의 두 번째 식의 이론 산소량은 자, 봅시다. 자, H가 여기서는 10g인데 H2잖아요. 그럼 요거의 몰수를 구해야 되죠. 그럼 2분의 10, 그죠? 10 곱하기 자, 여기에 1몰이 반응하면 2분의 1몰의 자, 산소가 소비되죠. 그러면 자, 2분의 1을 곱해줘. 그러면 단단하면 2.5g 몰 되죠. 그다음에 이론 산소량, 여식에서 이론 산소량은 보면 자, S는 3g, 아, 그죠? S가 황이 1몰이 반응할 때 산소도 1몰이 반응하죠. 그죠? 그러면 자, 3g이 일단 주어졌으니까 32로 나누면 여기 S의 황의 몰질량, 아니 몰수가 됐죠. 그럼 여기다가 원래는 자, 1몰을 곱해줘야죠. 그죠? 너는 황, 여기는 자, 산소, 이렇게 해서 0.09375. 그래서 요거 더해주면 9.84375g 되죠. 그죠? 자, 여기 총 이론 산소량을 구했습니다. 네, 그러면 자, 연료를 이론 공기량으로 완전 연소시킬 때, 그죠? CO2 생성량이 최대가 되므로, 그죠? 공급 질소량을 구해보면 자, 9.84375, 요거는 지금 총이론 산소량인데, 그죠? 이 산소량으로 인해 공급 질소량을 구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공기는 질소가 79%, 산소가 21%죠. 그래서 자, 여기에 이론 산소량의 몰수지만은 곱하기 21분의 79 하면 이렇게 공급 질소량이 나온다. 그 다음에 생성 CO2량은 자, 보면 여기서 CO2가 나오죠. 그러면 자, 여기 1몰의 C가 반응하면 1몰의 CO2가 나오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7.25가 되죠. 1.6. 그 다음에 SO2도 1몰의 자, 황이 반응하면 1몰의 SO2가 나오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구한 0.09375가 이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걸 다 더해주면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CO2 max를 구해보자. 그러면 전체는 44.3750이고 CO2는 자, 7.25가 나왔죠. 그래서 곱하기 100하면 16.34%가 자, CO2 max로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네, 그쵸? 자, 그래서 몇 문제 안 여기서는 요 문제만 풀었는데 좀 시간이 많이 됐네요. 그래서 일부러 좀 천천히 나가면서 좀 더 반복적으로 우리 학생들이 좀 학습을 하라고 해서 좀 천천히 나갔습니다. 그렇고 그러면 오늘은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장부터는 연소열 계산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봅시다. 네, 그러면 수고했습니다. 네.